LG화학입니다. 27만 2천원, 약 0.73% 하락하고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지점에서 힘이 살짝 빠지면서 그 마이너스 0.73% 하락을 했는데, 중요한 거는 뭐가면 이 어떤 이 오름세, 그러니까 20만원부터 시작해가 야, 거의 한 30% 가까이 올라왔네요. 이 상승세가 아직 완전히 꺾였다 그래 말하기는 조금 곤란합니다. 그런데 27만원을 깨버리게 되면 조정이 일부 들어올 수도 있다. 그런 지점입니다. 왜 그러는 거니까 지금 현재 상황은 초단기 최고점, 단기 최고점이어서, 그러니까 이제까지 20만원대부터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사실은 여기 어디입니까? 25만원부터 이미 고점 영역에 다 진입했었거든. 25만원부터. 근데 27만원까지 오는 이 구간에서는 단기 최고점, 초단기도 최고점이지만 워낙 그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 강했기 때문에 고점은 고점인데 계속 밀어왔는 상황입니다. 근데 지금 완전히 힘이 빠졌다 이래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, 어쨌든 고점이라고. 지금이 최고점이 아니면 도대체 이게 고점이 아니면 뭐가 고점이겠어요? 그러나 그런 측면이 하나 있고, 그러나 또 한 개 측면은 이 상승 20만원대부터 진행했던 이 상승이 여전히 아직까지 유효한 지점이다. 꺾였다고 보기엔 좀 곤란한 거지. 그래서 기준을 27만원으로 두고 27만원이 무너지게 되면 일부 매도를 하면서 현금 확보를 좀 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의견을 냅니다. 27만원이 계속 저지되면 계속 바라봐야지 뭐. 또 30만원으로 진행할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거든. 그래서 27만원이 깨지냐 안 깨지냐를 계속 보면서 그렇게 장에 임하는 게 맞다. 예, 저는 그래 말씀드릴게요. 구독자분들 참고에 끝.